샬롬 반가워. 네, 이거는 오늘 신발인데 오늘 아, 제가 없을 때 학교를 가서 아침에 제가 없을 때 학교를 가서 <laughs> 좀 느슨한 학교를 가서 이렇게 슬리퍼를 신고 학교 갔다고 합니다. 내 끈을 못 끼워서 그렇, 바쁘게 끈을 끼려니까 힘들어서 그냥 슬리퍼 신고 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갔다 와서 제가 이렇게 좀 <laughs> 그렇지만 제일 처음에 묶은 거라서 조금 그렇지만 <laughs> 네, 오늘 신발 잘 꿰맸습니다. 끈 잘 맸습니다. 또 이거는 현호 신발인데 다 용호가 <laughs> 다 용호가 음, 군대 가기 전에 사준 건데 어, 오늘 현호가 오늘 비 오는데 친구들하고 이 신발 신고 가서 햄버거도 사 먹고 잘 지내다가 왔다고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엄마가 묶은 거 너무 쫄린다고 좀 다시 묶, 현호가 묶었습니다. 좀 느슨하게 했습니다. 엔젤송은 발등이 아직 조금 아파서 음, 오늘 이 신발 신고 원피스 입고 이 신발 신고 갔는데 큰언니가 준 건데 오래된 <laughs> 신발이어서 큰언니가 준지 좀 되어서 이렇게 레자인지 가죽인지 몰라도 이렇게 음, 좀 낡았지만 <laughs> 그래도 편해서 오늘 엔젤송이 이렇게 신고 갔습니다. 아, 네. 네, 평안해요. 평안한 밤 지내세요. 또, 또 운동화끈 제 거랑 남편 거랑 있습니다. 이것도 용호가 사주고 간 건데 엄마 아빠 운동 열심히 하라고 운동화 사주고 갔습니다. 군대 가기 전에 사준 건데 여기 그때 빵꾸가 <laughs> 뚫려 있었던 걸 엔젤송이 지금 흰 실을 바늘에 끼워서 이렇게 꿰맸습니다. 빵꾸가 감쪽같이 없어졌네요. 네, 빵꾸를 이렇게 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바느질을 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<laughs> 수선했습니다. 네, 그리고 각자 묶거는 끈을 어, 몇, 몇 개가 깨는 곳이 몇 개 안 돼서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. 네, 이런 신발이 좋네요. 끈 풀고 하기가 힘들어서 잘 씻지도 못할 때가 많은데 음, 끈 몇 개 안 깨도 되니까 좀 편리했습니다.
둘, 셋, 네, 네 줄만 끼면 되고, 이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한 여섯 줄을 끼어야 되니까 이 신발이 신발 끼긴, 신발끈을 묶기는 좋았습니다. 튼튼한데 이쪽에 엔젤송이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뚫고 이렇게 빵꾸가 난 것 같네요. 저는 밖에 가시에 걸려서 빵꾸 난 줄 알았는데 이쪽도 엄지발가락만 헤어진 거 보니까, 따라하는 거 보니까 이쪽도 안에서 엔젤송 걸으면서 이렇게 빵꾸가 난 것 같습니다. 네, 엔젤송은 항상 이쪽부터 딸는데 남편은, 남편은 가위부터 이렇게 따라서 외향적이고 내성적인 <laughs> 성격입니다. 근데 음, 서로 보완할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평안한 밤 지내세요. 졸면서 신발끈 묶고 또 음, 바느질도 하고 있습니다. 예, 빵꾸 난 데 실로 꿰매고 했습니다. 예. 네, 운동화 깨끗하게 음, 어제부터, 어제부터 빨아서 또 말려서 신발끈도 묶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평안한 밤 지내세요. 샬롬. 네, 샬롬. Thank you. God bless you. Have a nice day. 샬롬. Good night. 샬롬. 감사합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Good night. 감사합니다.